이 조각은 신의 사랑을 대리석에 새긴 작품. 24살의 미켈란젤로가 인간의 슬픔을 신의 형상으로 바꿔놓았죠. 피에타는 단순한 조각이 아니었습니다. 죽음과 자비, 인간과 신 사이의 경계를 녹여낸 걸작. 400년 동안 수많은 이들이 이 앞에서 눈물을 흘렸죠. 그런데 1972년 5월 21일 한 남자가 성 베드로 성당으로 들어와 외쳤습니다. 나는 예수 그리스도다. 그리고 그는 망치로 마리아의 얼굴을 내리쳤죠. 그날 마리아의 코는 부서지고 눈은 금이 갔습니다. 사람들은 울부짖었고 성당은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 했죠. 하지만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파편 하나하나를 모아 눈물처럼 다시 붙여나갔죠. 복원에는 수년이 걸렸고 피에타는 다시 세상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로 피에타는 방탄유리 뒤에 서 있습니다. 이탈리아에는 많은 유적과 예술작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인류 최고의 작품, 피에타상 단 하나만으로도 로마에 갈 이유가 됩니다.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예술작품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작품은 이 피에타밖에 없습니다.